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어요. 함수가 y라는 여기 x축, y축, 원점이 있습니다. 네? 자, 이 두 점이 있어요. 두 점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이 있겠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딱 하나니까. 아, 그러면 이 점을 x좌표를 A라고 하고 이 점의 x좌표를 B라고 합시다. 빨간색이 너무 진한데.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요 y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요 y좌표는 에프에이가 되겠죠.
음,
어? 여기도 여기도 에프비가 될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 요 직선에 뭐 직선은 우리 보통 이렇게 배웠죠. 에이엑스 더하기 B 배웠죠.
음,
이 A가 뭐라고?
음,
기울기죠. 기울기. 어. 얘는 y좌표는 이렇게 배웠죠.
음,
이 기울기가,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기울기. 어?
음,
B 빼기 A분의 어?
네, F A B
F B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되죠. A 빼기 B분의 B 빼기 에프에이 빼기 에프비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어. 이거를 어, 이거를 X의 증분 이렇게 부릅니다. 증가한 양 이렇게 불러요.
음,
얘를 Y의 증분 이렇게 불러요. 아주 중요한 건 아니고, 어? Y의 증분 이겁니다. 그러니까 X가 얼마큼 늘어났을 때, X가 여기서 요만큼 갔을 때, 이렇게 갔을 때 Y가 이렇게 늘어났다. 얘 뜻, 이 뜻이죠. 기울기라는 거. 그죠? 어? X 증분분의 Y의 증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어? 조금 색다르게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거 읽을 때는요, 델타라고 읽습니다. 뭐라고? 어. 알파, 베타, 감마, 그 다음에 델타, A, B, C, D, D. 이게 뭐냐면 이건 소문자고요. 얘는 대문자. 얘 인기가 많아가지고 대문자도 쓰고 소문자도 써요. 이 소문자는 언제 배우냐면 저기 확통할 때 배웁니다. 확통 통계에서.
네,
통계에서. 밑에 배우나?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배웁니다. 어?
네.
통계에서. 통계, 통계 아니고 다른 데서 쓰나? 아무튼 되게 많이 쓰여요, 얘는. 어? 그래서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여기 얘도 이거 뭐라고 읽어?
시그마.
시그마 일종이고. 그러니까 영어 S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래서 얘를 갖다 쓰거든.
네.
근데 얘도 대문자예요.
네.
나중에 이거는 소문자야. 어. 이것도 대문자, 소문자인데 아무튼 영어로 어? difference라고 합니다. Difference, 차이. 그래서 그 D를 따가지고 요거를 갖다 쓴 거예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건데 좀 길게 얘기했네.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얘가. 이게 기울기예요. 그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서는 평균 변화율 이렇게 부릅니다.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어. 알겠죠?
네.
어? 평균 변화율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평균 속도 어제 잠깐 얘기는 했었지.
네.
어? 여기서 서울까지 가는데 자동차 계기판의 번호가 아니 뭐야 속도계 바늘이 왔다 갔다 계속 한단 말이야.
네.
어? 영에서부터 백도 넘어가고 중간에 뭐 오십을 찍을 수도 있고. 그런데 한 시간 걸려서 우리가 서울까지 한 팔십 킬로미터를 간다고 치면, 치면 어떻게 된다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속력을 정한다고. 어.
네.
근데 계속 매 순간순간이 팔십 킬로미터가 되는 건 아니라고 했죠. 그 순간순간에 나타낸 걸 속도, 그 다음에 한 시간 동안 그 간 거리를 평균 속력, 평균 속도 이렇게 부른다고 했었어. 그 차이라고. 평균이라고 부르면, 붙이면 그렇다고 했어. 뭐 평균 변화율이 뭔지는 알겠죠?
네.
여기서 여기까지 갔을 때 그래프가 A에서 B까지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요거 기울기인데 이걸 평균 변화율 두 점을 잡았을 때 이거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동안 배운 거야. 근데 여기서는 이름을 뭐라고 붙였어? 평균 변화율 이렇게 붙였어요.
평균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럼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어. B 마이너스 A를 여기는 뭐라고 썼냐면 어? 델타 X라고 썼잖아요. 어? 여기가 요 길이가 델타 X야. 그럼 B는 어떻게 쓸 수 있어? B좌표는? B는 뭐가 돼요? A에다가 델타 X 더한 거예요.
델타 X.
그래서 이 식이, 이 식이 델타 X분의 F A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극한을 배웠잖아.
음,
극한을 배웠는데, 자, limit 이렇게 쓰고 이 b 마이너스 a f b 빼기 에프에이에서 이 b가 이 b가 a에 점점 가까워져요.
네, 네, 네,
저 B점이. 어? 이 B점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두 점 이어가지고 평균 변화율이.
네,
그죠?
네,
평균 변화율이 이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만약에 더 이쪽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겠죠. 어?
네.
이 limit란 얘기는 뭐야? Limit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그 뜻.
가,
응? Limit가 극한 그 뜻이고 한없이 가까워진다. 어? 여기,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고 최대한 어떻게 된다?
가까워지.
가까워진다. 그럼 뭐가 되겠냐? 느낌이.
A,
응? 거의 A에 닿을 똥 말똥, 붙을 똥 말똥 그렇게 되면 결국은 뭐가 될까요?
네, 네,
A의 접선에 접선이 돼요.
A가,
A에서의 접선.
네,
한 점이.
네, 음,
이해됐어? 어? 어. A에서의 뭐가 된다?
없어.
접선이 된다. B가 한없이 가까워져. 그렇게 할 거 아니야.
네,
B가 여기 있으면 요거 두 점을 이은 직선이니까. 근데 이 limit B가 A에 간다는 얘기는 B와 A가 거의 닿을 똥 말똥 계속 더 가까워진다는 뜻이야. 우리 극한 배웠죠.
네,
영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뭐야? 영 점 영영영영 계속 된다는 얘기니까. 이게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면 두 점 잡으면 이렇게 돼서 A에서 뭐가 돼?
음,
접선이 된다고 했지. 그럼 이건 뭐가 되겠어요? 이거는 A에서의 원래 그냥 두 점 잡은
네, 네,
기울기였잖아. 근데 이 직선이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뭐가 된다고?
네, A죠.
어? 접선이 된다고 했지.
네,
그럼 접선이 되면 얘는 뭐가 돼? 이 값은?
영.
접선의 접선의 기울기.
아, 네,
어? 지금 여기 기울기였잖아.
네,
B가 요, 요 B 빼기 A, F, B, B 빼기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은요. 이 두 직선의 요 A하고 B를 지나는 기울기였어.
네, 네,
얘는 B가 여기 있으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고, B가 여, 여기 있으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고, 최대한 가까워지면 B가 A에 가까워지면 뭐가 된다고 했어?
네,
이게 접선이 된다고 했죠.
네.
그럼 접선이 되면 얘는 뭐가 돼?
전의 기울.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어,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F prime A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어? 약속이야. 이걸 뭐라고 불러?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이렇게 부릅니다. 드디어 이제 이 미분이 나왔어. 네?
네.
그러니까 미분계수라는 얘기는 뭐냐? 아까 뭐였어? 기울기인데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뭐가 되죠?
네. A 접선.
어? 접선이 된다고 했죠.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 평균, 이거 원래는 평균 변화율이었지.
접선. 네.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 뜻하는 건 뭐야?
기울기.
기울기였다고.
네.
근데 이게 접선이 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돼.
접선의 기울기.
알겠어요?
네.
그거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또는 변화율 이렇게도 씁니다. 평균자 떼고.
네.
같은 얘기예요. 알겠어? 근데 이제는 또 이름을 또 순간 변화율이라고 또 쓰네.
네.
이 썩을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어. 순간 변화율 이렇게 씁니다. 또는 미분계수 이렇게 씁니다. 아, 자꾸 헷갈리네. 니네는 안 바뀌었는데. 음. 알겠어요?
네.
응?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이렇게 씁니다. 뭐 어떤 책에서는 변화율이란 말을 그냥 쓰고. 알았냐?
네.
어. 그럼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지. 자, 그러면 이 B 대신, B 대신 이 식을 어? B에서도 가까워질 수도 있고 여기에서도 가까워질 수도 있고 이쪽에서도 가까워져도 되지.
네.
그래도 결국은 뭐야? 뭐가 돼? A에 가까워지는 거는 변함이 없죠.
네.
그래서 이거를 X로 바꿔주고 X 빼기 A 이렇게도 씁니다. 해도 상관없어요. X 어디에서 가까워져? 꼭 B에서 가까워질 필요는 없어.
네.
어? C에서 가까워지든 뭐 다른 D에서 가까워져도 결국은 뭐가 돼? A에 가까워지면 A에서 뭐가 된다고?
접선.
접선. 접선이 되고 이거는 접선에 기울기가 붙는 거야, 얘가.
기울기.
근데 그 이 X 빼기 A는 우리 뭐라고 뭐라고 쓴다고 했죠? 델타 X라고 했죠.
네.
어?
네.
뭐 X 빼기 A가 X가 A로 가면 델타 X는 어떻게 돼? 영이 되죠.
네.
그래서 얘를 이 같은 말이야. X가 A로 가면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가고 델타 X분의 F, 자, X 빼기 A가 델타 X니까 X를 바꾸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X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델타 X.
이게 F prime A가 되는 거예요.
A.
근데 우리 써, 쓰려고 보니까 이 델타 X, X가 이만큼 변한다는 뜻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 부자 이거 델타하고 X랑 합쳐가지고 쓰니까 귀찮아. 그래가지고 얘를 한자로 줄여 H라고 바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F A 이렇게 바꿔. 알겠어요?
네.
이게 뭐라고? F prime A.
F prime A.
이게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또는 순간 변화율. 의미하는 건 뭐라고요? 접선의 기울기.
기울.
이 세트입니다.